33m.
40. 야, 여기도 40. 자, 40m, 35에서 40m. 아까 제가 오군이 나온다 했습니다.
두 마리 이상인데.
가만 꽂아두시면 안 됩니다. 지금 저 오군이 나올 때 좀 흔들고 그렇게 움직이셔야 됩니다. 쌍거리. 40, 내 뒤에도 나옵니다. 제가 감기는 1타 몇 개 되겠는데. 자, 오군이 조금 나올 때 많이 움직여야 됩니다. 가만 꽂아서 갖고 있으시면 안 됩니다. 이쪽 저쪽 나올 때 더 흔들고 하셔야 됩니다.
34m.
40, 이쪽에 40m입니다.
34. 네 마리. 34. 예.
35, 34. 아, 30에 5, 4마리라고요. 모르겠어요.